안녕하세요. hello 러블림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해요. 어... 원래 유튜브를 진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엄청난 똥손이에요, 똥손. 이거 맞나? 이게 맞을까요? <laughs> 이게 맞을까? 이제 편집하는 것도 할 줄 모르고 어떻게 컴퓨터에 올려야 되는지 그런 걸 아무것도 할 줄 몰라가지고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어쩌다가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어서 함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너무 설레고 지금 조금 긴장되고 걱정 반 기대 반이긴 하지만 저는 이제 열심히 잘해보려고 음, 해요. 앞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어떻게 보여질지 어떤 모습으로 다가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혼자 행복하고 즐겁고 그런 게 아니고 제가 행복함으로써 여러분도 이제 영상을 보면서 같이 행복할 수 있게 저는 다가가려고 노력할 거고요. 어, 처음 영상을 찍는 거다 보니까 저도 많이 어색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찍다 보면 늘지 않을까 싶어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으니까. 제가 사실은 남들한테 관심 받는 거나 주목받는 거 되게 싫어해요. 제가 무용을 했지만 무대에 서는 것도 좋아하지만 주목받거나 시선이 가는 그런 데 올라가 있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유튜브를 찍는다고 하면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네가, 저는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옛날이랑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남들한테 저를 보여줌으로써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것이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도 하나의 이제 제 사생활이 이제 공개되는 거고 저의 신상이 또 공개되는 거라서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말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쪼록 여러분들과 재미있는 일상들을 공유하고 싶어요. 제 모습이 어떻게 미워 보일 수도 있는, 있겠고 안 좋게 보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늘 여러분한테는 진심으로 다가가려고 노력할 거고요. 안 좋게 보이더라도 응원해주시고 더 재미있는 컨텐츠가 많으면 저한테 공유도 많이들 해주시면 제가 그것도 한 번씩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러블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캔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디 맥주로 했더라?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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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맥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먹고 제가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